직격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윤동현 아나운서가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가 있는 양산 평산마을에 거주하는 신한균 도예가를 만나 보수단체 집회에 관련해서 이야기 나눠봅니다.
참 평온했던 평산마을인데 지금도 보수단체 집회가 계속되고 있는 거죠?
예, 아직도 여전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평산마을 시위를 시위로 보지 않습니다.
아, 예.
솔직히 말해서 욕 배설하는 단체의 욕 배설 잔치입니다.
보수단체 이 뭐 시위, 보수단체 집회라는 게 참 걸맞지 않은 표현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들어보니까 소음 문제가 일단 너무 심각하고 정도를 넘어서서 치료까지 받는 주민들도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문 전 대통령이 오시고 난 바로 다음 날부터, 다음 날 새벽부터 그 다음 날까지 밤새 국민교육 헌장을 튼다든지 뭐 이래갖고, 저는 다행히 아직 정신과 병원에 안 갔는데 사실 우리 동네에 나이 드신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예. 예, 예.
그 사람들이 머리가 어지럽고 어떤 경우는 하도 시끄러우니까 이 뭡니까 이거 보청기를 있던 보청기를 빼고 지나다 보니까 뭔가 생활 밸런스를 깨지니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 때문에 10분이나 가서 정신과에서 치료를 요한다는 진단을 받았었습니다.
네네. 예.
그래갖고 그 진단서를 가지고 우리 좀 살려달라고 항의하러 가니까 다들 빨갱이라고 우리를 몰아세우는 겁니다.
예.
기가 찼습니다. 그리고 저는 빨갱이 주모자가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선생님께서는요.
예, 예.
야, 이거 선생님을 포함해서 지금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예, 불가하다보다는 그냥 평온한 우리 마을이 어쩌다 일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내 손자가 하루 들리는데 좀 시간이 좀 됐습니다만 욕은 빨리 비운다고 그 욕설을 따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현장에 경찰이 배치가 돼 있잖아요.
예.
지금 어떤 대처를 하고 있는 겁니까?
아, 그게 참 답답한 게 우리가 보기에는 분명히 경찰관님도 많이 오셔서 하는데 대처를 한다고 하지만 좀 뭔가 부족합니다.
예. 예.
왜냐하면 처음에 시작됐을 때 그 주차한다고 차로 갖고 우선 도로를 반을 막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천막이라든지 잠을 자야 되니까 천막, 마이크 뭐 이래갖고 그 다음에 뭐 어제 같은 경우는 또 화장실을 만든다고 야단을 하더라고요.
예.
근데 그걸 못 막는 경찰들. 근데 알아보니까 그 시위하는 분들이 시위할 때 그 시위용품이라고 소개를 해서 제거를 못 한답니다.
예.
그리고 또 플랜카드를 보면 그게 어찌 시위인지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 욕을 최대한 극대화시킨 그런 용어들을 써서 온데 프랑카드로 우리 말을 떡칠을 해놓고 있습니다.
예. 이 플래카드도 그렇고 이 시위라는 표현에 담기도 정말 걸맞지 않은 행태가 이뤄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오늘 만나보기 전에 정말 입에 담기도 힘든 그런 말들도 많았다고 들었어요. 물론 방송입니다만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방송에 아침에 눈을 뜰 때 정수가 이 소리에 눈을 뜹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뭐 여성 성기라 해야 되나요? 이거 참 표현하기 힘드네요.
예,
그에 뭐 등장하고 바늘로 꼭꼭 찔려 죽이고 싶다니, 그러고 또 보고 싶다. 솔직히 문 대통령은 남자라 어렸을 때 욕도 좀 들어봤을 겁니다. 대통령 김정숙 여사는 여자지 않습니까?
예, 예,
여성이지 않습니까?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그것도 아침부터 계속 해보이소. 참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걸 중개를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도 있고, 거기다가 또 돈을 보태주는 분들, 그분들 더 용서 못하겠습니다.
예. 선생님 포함해서 뭐 문 전 대통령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도저히 이해가 안 갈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로 지나가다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이게 뭐 하는 짓이냐가 따지면 있죠. 그 유튜브들하고 그 이상한 요구사람들이 아주 조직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갖고 빨개이 막 아가서 뭐 들라면 때려봐. 한 대 맞다 그러면 바로 쓰러집니다.
드릴 말씀이 없네요. 네.
예.
지금 그 정도 상황인데, 그러니까 욕설 집회를 2달 넘게 하던 사람에게 경찰이 집회금지 통고를 내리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래도 변함은 없다라는 거네요.
개념은 없습니다.
예.
차는 그대로 있고 역사는 그대로 있고 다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부분은 MBC 경남 시청자분들도 이미 알고 계신 사안이고 방송에서 담을 수 있는 내용보다 그 이상의 정도라는 것은 오늘 선생님 말씀 통해서 충분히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도 방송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보수단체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셔야겠는데요.
아까도 했지만 보수단체는 아름다운 것을 지키는 그런 단체인 줄 알고 있는데 그분들은 분명히 저는 보수단체라고 볼 수가 없고, 가장 안타까운 것은 아니 서울에서 그 열심히 하다가 이제 일을 끝나고 내려왔지 않습니까?
예. 예.
내려와서 시골에 왔지 않습니까? 우리 평산마을은 사적 공간입니다. 왜 일 떠난 사람들한테 와서 하느냐 이겁니다. 우리 같은 좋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요구하고 그래봐야 자기들 목적이 실행됩니까? 실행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 시위를 위해서 한다면 공적 공간에 가서 하십시오. 왜 개인이 사는 사적 공간에 와서 이렇게 우리들을 괴롭힙니까?
네. 전혀 정의와 목적에 맞지 않는 이 보수단체 시위가 이어지고 있는 현장에 거주하고 있는 신한균 도예가와 함께했습니다. 굉장히 힘드실 텐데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